예로부터 중국은 다른 나라의 문화와 정체성을 베끼고 그로 인한 결과물이 어설프고 수준 낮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렇기에 중국하면 짝퉁이라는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 이러한 중국의 만행 중에서도 음식 부분은 정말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위생 상태가 불량한 것은 물론이며 음식의 형태는 갖추고 있지만 사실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수준의 괴상한 것을 만들어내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엔 음식으로 장난치면 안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중국의 가짜 음식들은 장난 수준을 넘어 범죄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우리의 건강을 위협한 중국의 짝퉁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짜 쌀. 중국산 쌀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중국산 쌀을 구매할 때는 유심히 보아야겠습니다. 바로 중국에서 만든 가짜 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중국에서 만든 가짜 쌀은 감자 또는 고구마를 베이스로 하여 공업용 합성 수지를 섞어 만든 이른바 플라스틱 쌀입니다. 이는 중국 내부에서 발견된 것뿐만 아니라 중국의 쌀을 수입하는 미국과 서아프리카 지역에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중국산 쌀을 굉장히 많이 수입하는 것으로 알려진 나이지리아에서는 중국산 쌀은 아무리 끓여도 쌀이 익지 않았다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미국에서는 중국산 가짜 쌀을 확인하기 위해 끓는 기름에 넣어서 녹는지 확인해보는 방법까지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미치는 악영향을 생각하면 당연히 섭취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가짜 소고기. 과거 중국 산시성 소재의 음식점들이 유해 화학조미료를 돼지고기에 첨가하여 값비싼 소고기로 둔갑시켜 판매해온 것이 적발된 적이 있었습니다. 가짜 소고기에 사용된 유해 화학조미료는 공업용 파라핀, 염화 나트륨, 비식용 붉은 색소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파라핀은 석유에서 얻어지는 밀랍 형태의 반투명 고체로서 양초, 바셀린 등의 원료로 사용되며 섭취 시 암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어 더욱 충격을 더했습니다. 이러한 만행으로 원래 고기 유통값의 약 세 배가 되는 가격으로 부당한 이득을 취한 이들은 사건이 공론화된 이후 관계자 마흔다섯 명이 체포되기는 했으나 매일 이 톤에 가까운 가짜 쇠고기가 국내는 물론 해외에도 수출된 것으로 밝혀져 전 세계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세 번째, 가짜 만두. 중국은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하는 걸까요? 기아코본인들이 원조라고 주장하는 음식에도 장난질을 쳤습니다. 바로 중국의 일부 만두가게가 종이를 사용해 만두를 만든 것인데요. 종이를 양잿물에 불린 후 돼지비계와 버무려서 만두의 속을 만들어 판매해 온 것이었습니다. 종이 육십 퍼센트와 돼지비계 사십 퍼센트를 혼합해 만든 만두속으로 만두를 만들어 태연하게 시중으로 유통되었는데요. 주로 직장인들이 출퇴근 시에 사 먹었다고 합니다. 이 가짜 만두는 쪄낸 후에는 진짜 만두와 구별하기 힘들다고 하여 문제가 더욱 크다고 합니다. 네 번째, 타피오카 펄.
요즘 인기인 버블티에 들어가는 필수 재료인 타피오카 펄. 타피오카 펄은 카사바의 알뿌리에서 녹말을 채취해 만든 전분을 체에 걸러서 작은 구슬 모양으로 만든 것인데요. 중국에서는 이 타피오카 펄을 폐타이어 고무와 버려진 신발의 가죽을 사용해서 만든 것이 적발되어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해당 펄은 재료만 보아도 몸에 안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더욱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만든 가짜 타피오카 펄을 섭취 시 소화가 안 되어 몸에 쌓여 방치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쓰레기를 음식으로 둔갑시키는 만행은 무슨 생각으로 저지르는 것일까요? 다섯 번째, 가짜 달걀. 중국에서는 가짜 달걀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것은 가짜 달걀은 진짜 달걀을 베이스로 만든 것이 아닌 순수하게 화학 성분만을 이용해 만들었다는 것인데요. 해조산 나트륨으로 흰자를 만들고 노른자 부분이 될 일부엔 노란색 색소를 섞은 뒤 염화칼슘 용액에 넣어 응고시켜 만든다고 합니다. 심지어 내용물을 감싸는 달걀 껍데기조차 탄산칼슘으로 만든 가짜인데요. 이 달걀을 이십 분간 물에 삶고 꺼내면 탱탱볼 같은 탄성이 생긴다고 합니다. 구성 성분을 보면 아시겠지만 당연하게도 굉장히 몸에 해롭다고 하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가짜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중국인들의 양심 없는 만행을 보면 혀를 내두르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소비자의 생명과 건강을 무시하고 제품을 만들었다는 것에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음식을 비롯한 중국산 제품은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